안녕하십니까. 알코올 중독성 수전증 유튜버 잡다구리 상회입니다. 혹시 시중에 나와있는 시계는 뭔가 개성이 없어 보이셨나요? 나만의 시계를 손모가지 올려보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그저 그런 유튜브 영상이 아닙니다. 오늘은 잡다구리 상회 ultra super mega great big 특집 프로젝트 나만의 시계 만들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계에 관심이 많으신 형님, 누나, 동생, 사돈의 팔촌의 옆집 누님의 친구의 오빠까지 눈깔이 뻘개지고 화면이 뚫어질 때까지 오줌과 똥까지 참아가면서 봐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시계를 만들려면 어떤 것들을 사야 할까요? 사실 부속을 사는 게 먼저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시계가 스포츠워치인지 드레스워치인지 다이버워치인지 아니면 파일럿 워치인지 어떤 종류의 시계를 만들지 먼저 정해야 합니다. 뭐 어차피 만들어진 부속 중에서 고르긴 하는 겁니다만 그래야 좀 더 수월하게 부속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일단 어떤 시계를 만들지 정했다면 이제부터 부속을 하나하나 골라봅시다. 참고로 저는 드레스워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깝쇼.
Let's move on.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무브먼트를 고르는 일인데요. 내가 어떤 시계를 원하는지, 즉 데이트 창이 있는 시계를 원하는지, 초침이 센터에 있는 건지 따로 서브 다이얼이 있는 건지, 수동 무브먼트인지 아니면 자동 무브먼트인지를 정한 다음 무브먼트를 골라야 합니다. 알리에는 여러 카피 무브먼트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다가 오토매틱의 시분 초침이 센터에 있고 날짜까지 있는 에타의 2824, 수동 무브먼트의 서브 다이얼 초침이 9시 방향에 있는 에타의 6497, 수동 무브먼트의 서브 다이얼 초침이 6시 방향에 있는 에타의 6498, 오토매틱의 시분 초침이 센터에 있고 날짜까지 있는 세이코 NH35 등의 카피 무브먼트가 있습니다. 저는 수동 무브먼트를 선호하고 그나마 경험이 있는 6497이나 6498 카피 무브먼트로 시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초침이 9시 방향에 있는 6497보다는 6시 방향에 초침이 있는 6498 무브먼트를 선택하고 이왕에 하는 것 좀 더 이쁜 스켈레톤 무브먼트를 선정했습니다. 제가 선정한 6498 무브먼트의 경우는 워낙에 큰 회중시계용 무브먼트이기 때문에 케이스의 지름과 두께가 상당히 큰 편입니다. 저는 그나마 작은 41mm 케이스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보면 에타 6497, 6498 그리고 ST36의 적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T36이란 건 중국산 카피 무브먼트 넘버입니다. ST3600은 에타 6497, ST3621은 에타 6498 카피 무브먼트입니다. 중요한 건 이 케이스의 사양서를 잘 봐야 한다는 겁니다. 사용 가능한 무브먼트, 크기와 두께 뭐 이런 건 기본이고요. 적용 가능한 다이얼의 사이즈와 스트랩의 크기를 선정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다이얼은 무브먼트와 케이스에 잘 맞는 놈을 골라야 하는데요. 크기가 안 맞으면 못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먼저 선정한 케이스의 사양서에 나와 있는 대로 36에서 37mm의 다이얼을 구매합니다. 저는 37mm의 다이얼을 구매했습니다. 핸즈 또한 크기가 너무 길거나 적으면 다이얼과 안 맞기 때문에 선택할 때 길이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물론 무브먼트에 적용 가능한 놈으로 말이에요. 케이스의 사양서에 나오는 lug 사이즈에 맞는 스트랩을 선정해야 하며 케이스 재질이 스탱이면 버클도 스탱 재질로, 케이스가 금색이면 버클도 금색으로 구매하는 게 통일감 있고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하기 전에 필요한 공구 몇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무브먼트를 작업할 때는 필히 무브먼트를 거치하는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엔 드라이버 세트, 그리고 핸즈를 분리하는 핸즈 리무버, 이건 수동 핸즈 리무버와 핸즈를 끼울 때 쓰는 공구입니다. 그리고 핀셋이라 불리는 tweezer, 그리고 콘돔, 아니 지문 묻지 말라고 쓰는 손가락 골무, 케이스 뒷백을 열고 닫는 데 쓰이는 고무공, 스트랩 끼울 때 쓰는 공구가 있습니다. 아, loupe를 까먹으면 안 되겠죠. 눈깔이 아무리 좋다 해도 시계의 작은 부속을 다루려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유리라든가 케이스 내부 청소를 위한 air blower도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할 작업은 무브먼트의 정확도를 손보는 겁니다. 운이 좋으면 정확도가 좋은 무브먼트를 구입할 수 있지만 이번 제 경우만 봐도 좋은 무브먼트를 구매하는 건 그야말로 복불복입니다. 처음 산 스켈레톤 무브먼트는 정확도가 높고 낮음의 편차가 너무 심하죠. 연속적으로 바로 테스트해봤는데 이거 테스트 값이 테스트를 할 때마다 변했습니다. 그래서 반품해버렸죠. 두 번째로 구매한 스켈레톤 무브먼트만이 그나마 쓸만한 오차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오차 테스트를 해보니 나름 그냥 써도 될 만큼 오차가 괜찮았습니다. 그래도 조금 더 욕심을 부려 오차를 조정해보기로 했습니다. 뭐 이 정도면 꽤 쓸만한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산 일반 무브먼트의 경우에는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건 아무리 조정을 해도 정확도가 요단강을 건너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반품. 무브먼트의 정확도는 진짜 복불복 그 자체입니다. 뽑기 운이 좋아야 해요. 예전에 구매한 6497 카피 무브먼트들은 괜찮은 성능을 보여줬었는데 6498 카피 무브먼트들은 아무래도 좀 문제가 있는 건지 어쨌든 간에 운에 맡겨야 합니다. 다이얼을 부착하기 전에 기존의 무브먼트에 달린 핸즈를 제거해야 하는데 그 전에 핸즈가 움직이지 않게 동력원인 태엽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밸런스 휠이 멈췄죠.
그런 다음 핸즈 리무버란 공구를 이용해서 기존에 부착된 핸즈를 분리합니다. 그런 다음 무브먼트에 동봉된 기어와 원형판 스프링을 끼워줍니다. 그 후에 무브먼트에 다이얼을 부착하는데요. 다이얼 뒷면에는 무브먼트에 고정할 수 있게 두 개의 핀이 있습니다. 이 핀에 맞게 무브먼트에 부착하고 무브먼트 뒷면에서 반달 모양의 볼트를 반바퀴 돌려 고정시킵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저는 이 다이얼을 커스텀할 겁니다. 그냥 제품을 그대로 사용해도 되겠지만 그래도 나름 시계 유튜버란 놈이 그럴 수 있겠습니까? 변태스러운 아름다움을 위해 비밀 작업 하나를 미리 해줬습니다. 이 비밀 작업은 나중에 나오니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시계 조립에 관심이 없으신 분은 냅다 10분 20초로 넘어가 보세요. 제가 앞면을 다이얼로 막을 거면서도 굳이 스켈레톤 무브먼트를 고른 이유는 여자든 시계든 뒤태가 죽여줘야 한다는 나름 굳건한 변태 철학이 있어서인데요. 뭐 이렇게 앞까지 뻥 뚫린 스켈레톤 시계는 굳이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에 저만의 로고를 박아 넣을 거기 때문에 오토캐드로 디자인한 스티커 시안을 알리에 있는 제작업체에 보내 스티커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다이얼에 저만의 로고를 붙여주고요. 근데 이거 로고를 좀 더 작게 만들 걸 그랬나 봅니다. 좀 큰 감이 있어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문하기 귀찮으시면 손톱 장식용 네일 스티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핸즈를 박아 넣을 건데요. 제일 먼저 초침을 끼웁니다. 아, 정말 술을 끊어야 할까요? 저 수전증 어쩔 거예요. 쪽팔려. 그리고 용두를 돌려 잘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또다시 태엽을 풀어줍니다. 핸즈를 끼울 때는 무브먼트가 정지한 상태로 하는 게 아무래도 좋기 때문이죠. 그런 다음 시침을 끼우고 분침을 끼웁니다. 핸즈를 조립할 때는 분침과 초침을 12시 방향으로 정렬하여 조립해야 합니다. 핵기능이 있는 무브먼트의 경우는 초침까지 12시 방향에 위치한 후 끼우는 게 좋겠죠. 이 무브먼트는 핵기능 따위가 없어서 초침은 신경 쓰지 않고 조립해봅니다. 핸즈를 끼운 다음 꼭 핸즈들을 돌려보면서 서로 높이의 간섭이 생기지 않는지 확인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드디어 가장 난이도가 높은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이 부분을 풀러 용두를 뽑아내고요. 케이스에 무브먼트를 넣기 전에 먼저 이렇게 생긴 무브먼트의 고정 클립 두 개를 꽉 조이지 말고 한두 바퀴만 살짝 조여 걸어 조립합니다. 그런 다음 케이스에 무브먼트를 넣고 용두를 넣고 고정시킨 다음에 용두가 부드럽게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이 상태에서 고정 클립과 볼트로 무브먼트를 케이스에 고정시킵니다. 클립이 이런 식으로 고정되어야 하고요. 다이얼이 없이 스켈레톤 무브먼트를 조립할 경우에는 높이가 안 맞아 용두핀이 끼워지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때는 따로 라이닝 같은 걸 구매해야 합니다. 고정 후에는 꼭 용두를 넣고 빼면서 부하가 걸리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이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다음 단계가 용두핀을 맞추는 건데요. 시계 만드는 작업에서 가장 까다로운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용두핀을 케이스에 맞게 절단하는 작업인데요. 무브먼트에서 기존의 용두를 빼내고 잘라내서 맞춰야 합니다. 이때 길이를 너무 많이 잘라내면 좆되는 거죠. 그래서 조금씩 잘라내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이거 완전 노가다입니다. 용두까지 끼웠다면 이제 거의 끝입니다. 용두가 제 기능을 잘 하는지 확인한 다음 뒷커버를 끼워줍니다. 뒷커버를 끼울 때도 무브먼트의 중심이 맞지 않아 무브먼트와 커버 간에 간섭이 생기는 경우도 있으니 용두가 부드럽게 작동하는지 확인해가면서 잠가주고 잠근 후에도 한 번 더 확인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는 스트랩을 끼워줍니다. 스트랩을 끼울 때는 전용 공구가 필요한데 스트랩을 사면 대부분 이 공구는 그냥 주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드디어 완성입니다. 어때요? 참 쉽죠? 제가 앞에서 변태스러운 아름다움을 위해 비밀 작업을 하나 미리 했다고 했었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고로 시계와 여자는 뒤태. 평범한 시계를 거부하는 저희 변태 성향이 이 시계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남들 앞에서는 평범한 척 고상을 떨지만 그 속은 온갖 변태적인 생각으로 가득 찬 성향이 이 시계에도 그대로 반영되어 있다고나 할까요? 시계를 만들 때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매 조립 단계를 넘어갈 때마다 먼지나 이물질이 묻지 않았는지 확대경을 쓰고 꼼꼼하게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다 조립했는데 다이얼에 이상한 게 묻어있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이죠. 그럴 때면 또다시 분해하고 조립하는 뻘짓을 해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먼지나 이물질을 털어내줘야 합니다. 이럴 때 쓰는 게 air blower죠. 자, 5차 테스트 결과는 이렇습니다. 조립하면서 뭔가 스트레스가 있었는지 조금 섭섭한 정확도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뭐 크로노메타급 아니겠습니까? 예전에 시계 교육 받으면서 만든 시계와 비교해봅니다. 파란 스트랩의 예전 시계는 6497 카피 무브먼트고요. 이번에 만든 시계는 6498 카피 무브먼트입니다. 이번에 만든 게 좀 더 사이즈가 작고 얇아서 그나마 찰만하네요. 예전에 만든 건 너무 커서 못 차겠더라고요. 사실 영상에서는 안 나오지만 엄청난 실패와 착오 끝에 이 시계가 나온 겁니다. 처음 다이얼 도색을 위해 알리에서 구매한 축광 페인트가 축광이 안 돼서 반품하고 국내 제품으로 구매해서 도색을 했습니다. 단지 이것뿐이 아니죠. 이 완성품 이전에는 이런 그리고 이런 시계를 만들다가 수정에 수정을 거쳐 이 시계가 나온 겁니다. 뭐 영상 찍느라고 고생 많이 했다는 거 알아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다?
조대구 알.
자, 그럼 총 얼마가 들었는지 볼까요?
이따구로 비용이 들었고요. 뭐 사실 만들어 놓고 차고 다닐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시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재미로 한번 해보시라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만 알리에서 구매하는 부속들이 워낙에 분량이 많아 복불복이라는 거 명심하십시오. 뭐 다 아시겠지만 그냥 돈 주고 쓰레기를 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알리익스프레스 이 새끼들 한국 고객 정보를 유출시키기도 해서 이제는 좀 끊어볼까 합니다. 오늘은 이따구로 제 나름 대형 프로젝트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나중에 구독자 10,000명 넘으면 기념으로 시계 만들어서 선물 드리는 것도 괜찮겠다.